큐라덴 칫솔 대량 리뷰입니다. CS5460 성인용과 키즈 칫솔을 비교 분석합니다. 부드러운 칫솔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큐라덴 큐라프록스 CS5460 Fan Edition 칫솔 10개입 세트. 부드러운 초극세모가 잇몸을 섬세하게 케어해줍니다. 잇몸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프로그 위로우 칫솔로 꼼꼼하게 칫솔질하세요. 6개 입 묶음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칫솔모가 잇몸을 보호하며 상쾌한 구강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지금 바로 큐라덴 칫솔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큐라덴 큐라프록스 CS5460 잇몸 칫솔 6개입 세트가 부드러운 초극세모로 잇몸을 섬세하게 케어해줍니다. 꼼꼼한 양치질로 상쾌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이 칫솔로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큐라덴 큐라프록스 울트라 소프트 칫솔로 상쾌함을 경험하세요. 꼼꼼한 양치질을 위한 부드러운 모, 지금 바로 11,000원에 만나보세요. 칫솔 한 개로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아이의 건강한 미소를 위한 큐라덴 큐라프록스 키즈 칫솔. 부드러운 모로 꼼꼼하게 닦아주어 치아 건강을 지켜줍니다. 지금.